울산 농소농협 비대면 특판 상품 콕 집어 지금 만 십칠 세 이상 조건 없이 일 년 기본금리 오 점 일 퍼센트, 우대 이율 적용 시 오 점 팔 퍼센트까지 가입 가능합니다. 기간은 칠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이틀간 매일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진행합니다. 일 인당 최대 삼 계좌까지 개설 가능하며 한 계좌당 오십만 원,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가입 가능합니다. 월불입금 최대 삼십억으로 한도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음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입 전 먼저 콕뱅크 어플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세금 우대를 위한 준조합원 가입 후 비대면 주머니 정기적금 개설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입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콕뱅크를 이용하려면 먼저 회원에 가입해야 합니다. 농협계좌가 있을 경우 계좌 있음을 선택한 뒤 가입 절차에 따라 전체 약관에 동의합니다. 다음으로 이름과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계좌번호는 직접 입력하거나 인증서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거래 계좌관리점의 전체 약관에 동의한 뒤 휴대전화로 인증번호를 전송해 본인임을 확인합니다. 간편 비밀번호 여섯 개 숫자를 입력하고 권유 직원이 있을 경우 검색해서 입력합니다. 이번엔 농협계좌가 없을 경우입니다. 가입 초기 화면에서 이렇게 아니오를 누른 다음 입출식 통장을 개설하는데요. 가입 절차를 확인하고 휴대전화로 본인임을 인증한 뒤 계좌 관리 지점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이용에 동의하고 빛 반사 없는 어두운 배경 위에 신분증을 올려 촬영합니다. 이어서 계좌 인증을 하는데요. 농협계좌가 있으면 비밀번호를, 없으면 타인 계좌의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기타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비밀번호와 권유 직원도 입력합니다. 끝으로 계좌 개설 신청을 확인하면 이렇게 계좌가 새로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예, 앞서 설명드린 대로 회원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농소농협 준조합원 가입 안내입니다. 가입은 농소 일 동, 이 동, 삼 동 거주자만 가능하며 가입 시 출자금 천 원 필요합니다. 콕뱅크의 콕팜으로 들어가셔서 삼선을 터치해주세요. 왼쪽 하단 회원가입을 터치하시고 가입 신청과 가입하기 확인. 주소지 입력 후 가입 가능 사무소에서 농소농협을 찾아주세요. 특판 일 준조합원 가입 승인은 근무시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특판 주머니 정기적금 가입 방법입니다. 콕뱅크의 금융상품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예적금에서 주머니 정기적금을 찾아주세요. 상품 판매 영업점은 농소농협으로 선택 필수입니다. 특판 일 가입하기 하시면 최고 오 점 팔 퍼센트의 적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약관 설명서를 보시고 확인 터치해주세요. 일 회 가입 한도는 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가입 가능합니다. 최고 영 점 칠 퍼센트 우대 조건을 확인하시고 가입하여 주세요. 이 특판은 삼삼삼 통장입니다. 일 인 삼 계좌, 타행 계좌 등록 세 개는 우대이율 영 점 삼 퍼센트, 잔액 채우기 세 번은 우대이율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농협 첫거래 우대이율을 받으시려면 칠월 십이일과 칠월 십삼일 이틀간 입출금 주머니 통장 개설과 주머니 정기적금 가입이 필수입니다.